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팟럭 파티입니다. 오늘은 몇 년도예요? 2000? 예, 재미진이 벌써 이제 6살을 맞이했고 아마 오늘 팟럭 파티는 다섯 번째, 네 번째 팟럭 파티예요. 자, 오늘 팟럭 파티에 앞서서 여러분들 옆에 있는 친구랑 사이좋게 잘 간식도 맛있게 나눠 먹고 진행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럼 첫 번째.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우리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아서 자신의 마니또에게 선물을 증정하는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선물을 선생님이 뽑으면 그 해당하는 사람은 나오고 그 선물 준비한 사람 나오세요. 알았죠? 큐! 자, 이 선물 준비하신 분? 이쪽. 상규 마니또? 상규 마니또 없어요? 없네요. 박창규를 뽑은 마니또는요? 김동현! 노래입니다. 자요. 다음 혜린이! 이거 준비하신 분 누구예요? 혜린이 준비하신 분 나오세요. 이렇게 나온다. 준비해주세요. 다음 지우야 미안해. 지우야 미안해. 지우 나와. 지우 나와. 지우야 미안해. 자, 지우야 미안해. 자, 송지우의 마니또 누굽니까? 자, 유지야, 지우야 미안해. 지우야 미안해. 전해줄까요? 지우야 미안해. 오케이, 다음 이서연 언니에게 사랑아. 요거 준비하신 분, 사연이 마니또는 없어요? 사장님 나오세요. 아, 하민아. 하민아 있어. 하민이 누가 아, 하민아 알았구나. 여기 있습니다. 하민이 지금. 잠시만. 이거 선물 산 거예요? 네, 노리채. 전달. 고마워요. 다음 이유나, 하나야. 자, 유나 마니또 선물 준비한 사람 누구예요? 만원입니다. 지금 아, 이거 내가 돼요. 이거 돼요. 하겠습니다. 20표! 아, 뭐. Best student는 참고로 best student 상과 첫 미니키 컨테스트 상과 여러 가지 우리 행사 참여상 합쳐서 본 학생입니다. 20표입니다. 이 학생은 다음 내년에 있을 해트릭 장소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년에 해트릭은 총 5명이 갈 예정이고요. 나머지 멤버는 컨테스트에서 뽑을 예정이니까 컨테스트 잘해 알았죠? 2019년 베스트 student 1등은 최우재! 현재! 당첨! 축하합니다. 다음 1위입니다. 아깝게 한 표 차이로 졌습니다. 하지만 잘했어요. 최은서! 3등 3추가했습니다. 3등은 16표. 양민서! 저희 2019년 마지막 선물 토이스토리 4 피규어고요. 아니다! 두 개지! 저 뭘 먼저 할까요? 얘를 먼저 할까요? 저나요? 저나요? 오케이, 가겠습니다. 자, 노트럼 6번!
자, 마지막 말씀 주시고. 40번! 55번! 55번!